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토요경마 예상 집중 브리핑 들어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경준입니다. 음, 저 이제 일월 이십사일 또 이제 일월 사 주차 어, 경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이번 주가 지금 또 이제 이 금요일도 상당히 좀 이 한파로 인해서 어, 상당히 춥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음, 또 이제 이번 주 내내 지금 추운 가운데, 예, 또 이제 경마가 펼쳐지다 보면 경주로 상태도 변수가 또 이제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이번 주는 의외의 배당이 더 나올 수 있는 또 이제 그런 분은 있습니다. 그만큼 신중을 위해서 배팅 전략을 세우시면서, 어, 또 이제 들어가셔야겠고요. 저 역시도 또 이제 만전을 기해서 준비는 했습니다만 당일 또 이제 현장의 주로 흐름을 판단을 하면서 또 이제, 어, 그 상황에 맞춰서 또 이제 현장에서 또 좀 정확한 또 이제 추리도 뽑아낼 수 있게끔 만전을 기해 보겠습니다. 자, 토요일 승부경주는 요 위에, 음, 요 위에 있습니다. 어, 지금 또 이제 승부경주가, 어, 요렇게 위에 있고요. 서울이 이제 사, 오, 육, 구, 십, 음, 토요일 제주는 사 경주, 오 경주가 이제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음, 요 승부경주들은 최대한 제가 준비를 많이 해요. 근데 이게 또 사람이니까 욕심을 너무 내서, 그리고 또 이제 또 이제 너무 좀 신중을 기하다 보면 또 이제 배당마를 놓고 가야 되는데, 어, 또 이제 좀 불안한 인기 마필을 놓고 가가지고 또 이제 아쉬움도 남길 때도, 어, 있는데요. 어, 최대한 요 승부 경주들 적중에 더 만전을 기할 수 있게끔 항상, 어, 준비를 잘 해서, 어, 또 이제 찾아뵈려고 하니까요. 또 이제 그 점 참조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배팅을 하시는데 대끼리에 주력을 해 주시기보다는 최대한 중배당과 고배당에서, 어, 어떤 이제 준비를, 어, 더 해가지고 중배당과 고배당 적중에 더 만전을 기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중배당 고배당에서, 어, 제대로 힘을 실어야만이 또 이제 이 환급, 또 이제 환수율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어, 대끼리에다가 솔직히 뭐 넣었다 빼는 경주, 그거는 경주가 결과적으로 이제 끝났을 때는 쉽게 얘기하겠습니다만 뛰기 전까지는 솔직히 경마라는 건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배당에 힘을 주기보다는 중배당과 고배당에 힘을 주셔가지고 어떻게든 상황을 낼 수 있게끔 저 역시도 중배당 고배당에 또 이제 초점을 맞춰가지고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또 이제 배팅 전략을 세우고 있으니까요. 어, 또 이제 우리 가족님들도 어, 최대한 중배당과 고배당에서, 어, 최대한 주력으로, 어, 들어갈 수 있게끔 또 이제 만전을 기해서, 어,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일월 이십사일 토요경마 들어보겠습니다.
자, 먼저 이제 일 경주, 음, 일 경주 가보겠습니다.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자, 이번 서울 일 경주에서는 지금 이제 십일 번 더선 스토리예요. 어, 요 마필이 지금 이제 빅토, 빅토 아루가니 기승을 하고서 출전이죠. 음, 이것도 이제 십일 번 더선 스토리. 자, 요 마필이 데뷔전을 나서는 시대 마필이고요. 실전 검증은 필요한데요. 음, 주행검사 때도 어, 또 이제 안정된 스피드와 어, 탄력을 보여줬고요. 어, 막판 또 끝걸음에서도 어, 상당한 또 이제 근성을 보여줬다라는 점에서는 요 십일 번 더선 스토리. 자, 이 편성이 암말 경주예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요 십일 번 더선 스토리. 또 이제 디씨까지 겸비했다는 점에서는 좀 이날 좀 주로가 이제 무거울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이 십일 번 더선 스토리가 오히려 게이트는 외곽이라도 빅타로 기승하고 또 이제 강력한 또 이제 데뷔전 한 발을 노려줄 수 있기 때문에 요 십일 번 더선 스토리의 선전을 기대해 주시면서 십일 번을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십일 번 축으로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도전 세력이에요. 일 번 이클립스 엘리. 자, 송예철이 기승을 하고서 데뷔전입니다. 어, 요 마필은 좀 이 주행검사 때도 좀 이 안쪽 펜스에 기대는 모습, 내측에 좀 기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교 때는 상당히, 어, 데뷔전 대비해서 또 이제 주폭 향상에 신경을 쓴 마필인데요. 좀 파워감은 조금 더 들어차야 될 듯한데, 자, 그래도 이제 발로님은 나와준다는 점에서는 요 일 번 이클립스 엘리 관심 가져주시고요. 여기 이제 사 번 세명 하이디 테이입니다. 어, 이것도 이제 사 번 세명 하이디도 어, 생김새나 발로님은 또 이제 괜찮습니다. 오히려 요 사 번 세명 하이디가 좀 늦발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에서, 어, 제대로 또 이제 스타트에서 나와준다면 이 사 번 세명 하이디도 요 편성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노릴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되겠고요. 자, 구 번 스터닝 돌핀, 자, 루이스입니다. 어, 지난번 이제 입상을 해줬던 마필이죠. 구 번 스터닝 돌핀, 자, 기본적으로 데려가 주셔야겠고요. 요 십이 번 영원한 솔레오는 수철이가 지난번에 이제 기승을 해서, 어, 배당을 내줬던 마필이고요. 어, 요번에도 한층 더 이제 주폭 향상에 공을 들였다는 점에서는 요 십이 번 영원한 솔레오도 또 이제 도전마로서는 관심은 가져주겠습니다. 자, 서울 일 경주 배팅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십일 번 축으로 가주시고요. 십일 축에 사 번이에요. 음, 신마 두 마리. 십일 번, 사 번을 주력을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일 번 도전마입니다. 그리고 구 번, 십이 번까지는 배팅권 데려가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서울 이경주 가보겠습니다.
자, 서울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별정 A형 경주. 음, 자, 요번 또 이제 서울 이경주에서는 어, 구 번 이끌림입니다. 어, 요 구 번 이끌림 같은 경우는, 음, 지금 또 이제 마야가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. 이 마필이 이제 주행 재검을 받고 이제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이에요. 또 이제 실전 검증도 필요는 한데, 마이아가 이제 주행 검사, 주행 재검 때도, 음, 주행 재검 때도 이제, 음, 직접 기승을 해서 통과를 했고요. 어, 또 이제 출발도 스타트도 상당히 양호했다라는 점에서는 요 구 번 이끌림, 음, 또 이제 스피드와 뒷심도 이제 보강이 된 모습을 보인 마필이고요. 어, 또 이제 주행 재검 당, 어, 주행 재검 받기 전에도 천이백 미터에서도, 어, 또 이제 안정된 주폭을 보인 만큼 요 구 번 이끌림, 마야가 기승해서 강공을 노려줄 마필이 요 구 번 이끌림이 되겠습니다. 어, 또 이제 주행 재검 후에 첫 출전이겠습니다만 충분히 또 이제 강력한 한 발을 노려줄 수 있기 때문에 구 번 이끌림의 선전을 기대해 주시면서 구 번 출로 가주시고요. 도전 마필입니다. 자, 이 번 베스트 에이원. 자, 장철현이 기승을 하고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 이 번 베스트 에이원도 어, 상당한 또 이제 이 데뷔전 이후 실전을 치르면서 주폭 향상에 공을 들인 마필이 요 이 번 베스트 에이원이 되겠고요. 자, 일 번 베스트 천하 조제로입니다. 자, 이 편성 또 이제 강력한 또 인기는 모으고 있어요. 요 일 번 베스트 천하. 어, 이 마필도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, 어, 새벽 조교 때 한층 더 이제 주폭 향상에 공을 들인 마필이죠. 자, 삼 번 비바치시모 정의가 이제 기승을 했어요. 음, 이것도 이제 삼 번 비바치시모도 이 데뷔전에서 탄력은 또 이제 보여줬고요. 게이트가 이제 십일 게이트에서 삼 게이트로 게이트가 이제 좋아진 마필이에요. 또 이제 걸음 변화나 발놀림은 좋아졌기 때문에 요 삼 번 비바치시모, 어, 요 마필 또 한 발 노려줄 수 있습니다. 어, 역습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에요. 자, 육 번 천지자칼까지. 자, 문정균이가 기승한 요 육 번 천지자칼까지 또 이제 관심은 가져줄 수 있습니다. 요 두 마필은 삼 번과 육 번 같은 경우는 어, 또 이제 이 삼복도, 삼복으로 또 이제 노려줄 수 있는 배당 마필이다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서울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구 번 축으로 가주시고요. 구 번 축에 이 번이에요. 구 번, 이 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. 도전마는 일 번이죠. 구 번, 일 번 반주로 마권 데려가 주시고요. 요 삼 번, 육 번은, 어, 또 이제 배당마로, 어, 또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어, 또 이제 당일 현장에서 이제 뭐 삼복으로도, 어, 삼복으로라도, 어, 또 이제 욕심을 낼 수 있는 마필로 또 이제 좀 체크를 해놓고, 어, 현장에서 결정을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서울 이경주 가보겠습니다. 아, 삼경주 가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서울 삼 경주예요. 음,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별정 A형 경주가 되겠고요. 자, 요 서울 삼 경주는 이제 사 번 비트프레시 김용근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 이 사 번 비트프레시. 어, 지난번 이제 삼 착을 하면서 어, 주폭 향상된 모습을 보인 마필이죠. 천사백 미터 거리는 첫 도전입니다. 요 사 번 비트프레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 종반 또 이제 탄력을 뒷심을 보여줬는데요. 어, 요번에 또 이제 거리가 이제 더 늘어난 가운데서도 한층 더 이제 주폭 향상에 공을 들였고요. 김용근이가 직접 기승도 해서, 어, 또 이제 스포량까지 늘려가면서 주폭 향상에 공을 들인 마필입니다. 이 사 번 비트프레시, 어, 또 이제 조교 때도 보여준 또 이제 주폭과 탄력이라면 충분히 이 편성 천사백 미터 경쟁력을 노려줄 수 있어 이 사 번 비트프레시의 선전을 기대해 주시면서 사 번 축으로 가져가겠습니다. 도전 마필이에요. 자, 오 번 포마드 범현이가 기승을 했습니다. 이 오 번 포마드도 어, 또 이제 천사백 미터 지난번 사 착으로 오면서 걸음변화를 보여준 마필이에요. 자, 구 번 수부타이, 자, 헤리카시민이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. 천사백 미터 이제 삼 착. 어, 루이스가 이제 삼 착을 했는데, 요번에 이제 해리카심이 기승을 하고 출전을 나서고 있는 마필입니다. 요 구 번 수부타이. 자, 안쪽에는 일 번 거센 펀치, 감량 이점이 좋아졌어요. 음, 요 일 번 거센 펀치. 복병권 마필로서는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자, 요 팔 번 아웃스탠딩 걸. 자, 김옥성이가 기승을 하고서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서울 삼경주 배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사 번 쪽으로 가겠고요. 사 번이 축입니다. 사 번 축에 오 번이에요. 요 사 번, 오 번. 사 번, 오 번을 주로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. 도전마는 이제 구 번, 일 번, 팔 번을 도전마로 데려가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제주 일 경주 가보겠습니다. 자, 제주 일 경주예요. 제주마 육 등급 구백 미터죠. 별정 A형 경주. 자, 이번 또 이제 제주 일 경주 십여 대 마필이 이제 출전을 했는데요. 이편성 대비해서는, 음, 지난번 입상을 성공해줬던 이 번 멋진 선택이, 어, 박성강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인 가운데, 어, 또 이제 천, 어, 구백 미터입니다. 구백 미터, 어, 제거리 도전이에요. 선입 전개 후 버티면서 입상을 해줬고요. 어, 안정된 디씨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요 이 번 멋진 선택 같은 경우는 박성강이가 기승을 다시 하면서 강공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 요또 이제 이 번 멋진 선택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멋진 선택 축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.
도전 마필입니다. 오 번 빛나는 순간 전현준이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인데요. 어, 요 오 번 빛나는 순간 같은 경우는 구백 미터에서 입상을 해주고 지난번에는 사 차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. 자, 이번에 이제 다시 전력 보강에 공을 들였다는 점에서는 오 번 빛나는 순간에 또 이제 아쉬움 많이 노릴 수 있겠고요. 자, 요 일 번 민강의 힘, 어, 선행으로 지난번 팔백 미터 버텼어요. 근데 좀 지구력이 이 또 이제 팔백 미터인데 막판에는 좀, 어, 사마심차로 이 착을 했기 때문에 조금, 음, 그 부분이 걸리긴 한데, 자, 그래도 선행력과, 어, 또 이제 뒷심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는 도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요 또 이제 이 일 번 민강의 힘이 되겠고요. 자, 삼 번 경국지세, 자, 이제 제이가 기승을 해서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칠 번 전농황제도 이제 데뷔전을 나서는 신마필이에요. 그리고 요 삼 번, 음, 또 이제 경국지색하고 동반, 어, 또 이제 사조마방 한집 마필이죠. 요 칠 번 전농황제도 또 이제 주행검사 후 이제 주행검사 후 첫 출전을 나서는, 데뷔전을 나서는 신마필이에요. 검증은 필요한데, 어, 주행검사 때 보여준 주폭이라면 요 칠 번 전농황제, 어, 충분히 또 이제 경쟁력을 노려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칠 번 전농황제까지 배팅원 데려가겠습니다. 제주 일경주 배팅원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번 축으로 이 번 축으로 가겠습니다. 이 번 축으로 가주시고요. 이 번 축에 오 번에 이 번, 오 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. 이 번, 오 번이 주력 한 방이에요. 도전만은 이제 일 번, 삼 번, 칠 번까지 도전마로 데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여기까지 이제 토요일 집중 브리핑 경주 모두 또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. 저는 현장에서 당일 토요일 현장에서 어, 승부 경주들 더 철저히 준비를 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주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. 음, 또 이제 한파인 만큼 또 이제 주중에 금토일 삼 일도 어, 매서운 추위가 계속 이어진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건강 제일 우선으로 챙기시고요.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. 건강하셔야만이 또 이제 모든 또 이제 즐거운 경마도 즐겁게 즐길 수도 있고 하니까요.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감기 걸리지 않게끔 잘 또 이제 건강 챙기시고요. 어, 또 이제 저는 토요일 현장에서 승부 경주들 잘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음, 또 이제 남은 시간들 더 철저히 준비를 해서, 음, 또 이제 더 정확한 분석으로 찾아뵐 테니까요. 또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청취해 주신 동안에 이제 구독 꼭 눌러주시면서 또 이제 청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